미국 정부가 북한의 이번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하면서 북한의 대화 복귀와 외교적 해결을 다시 촉구했습니다. 특히 대화에는 열려있지만 북한이 접근법을 바꾸지 않을 경우 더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첫 소식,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의 네드프라이스 대변인은 9일 정례브리핑에서 북한이 이날 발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를 규탄했습니다. 크라이스 대변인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번 발사도 여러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것이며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이웃 국가들에게 위협이 된다고 지적하고 한국과 일본에 대한 미국의 방어 공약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Just as we are committed to diplomacy, are we are likewise committed to the defense of our treaty allies and our security commitments to the ROK, to Japan, those are ironclad. 프라이스 대변인은 또 북한의 이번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가 예정된 미한연합훈련에 대한 반발 성격으로 보느냐는 질문에 연합훈련은 방어적 성격이며 북한의 이딴 도발 때문에 실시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Uh, if they are under the Uh, our partners, the ROK and Japan, uh, are intended to uh, pose a threat to the DPRK. They're mistaken. Uh, we are exercising only because uh, the DPRK has uh, engaged in provocations uh, and has uh, put us in a position to ensure that we're capable of making good on the ironclad defensive security commitments that we have to uh, our treaty allies, the ROK uh, and Japan. 프라이스 대변인은 또 북한이 핵보기 의사를 보이지 않으면서 도발을 지속하는데 외교적 접근법을 추구하는 미국 정부의 입장에 변함이 없느냐는 질문에 북한과의 대화에 열려 있지만 접근법을 바꾸지 않을 경우 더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는 거듭된 경고로 답했습니다. 스은이속 접근법을 는했습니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그러면서 우리는 대화와 외교를 통한 한반도 비핵화 목표를 향해 점진적이고 실질적인 진전을 이룰 것으로 믿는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동정입니다.